BMW에서 국내 출시 예정인 신형 전기차 i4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대 544마력이라는 강렬한 파워와 잘 빠진 패스트백 라인, 그리고 가격 포지션에 사전 예약 돌풍이 불었는데 어떤 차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시대의 중심이 된 전기차에 대한 국내 수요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무려 22,000대가 넘게 판매된 아이오닉 5와 11,000대가 넘게 팔린 EV6도 인상적이고, 수입 전기차 중 가장 인기가 많은 테슬라는 무려 17,000대가 넘게 팔렸죠. 보통 이런 일반적인 전기차 하면 정숙하고 유지비도 낮고 적당한 가격에 보조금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 경제성과 실용성 모두 매력적이라 생각이 드는데, 최근 들어 억 단위를 넘나드는 럭셔리 전기차도 좋은 성적을 보여줍니다. 시작가가 1억 4천만 원, 옵션 좀 붙이면 2억을 넘기는 포르쉐 타이칸도 지난달 무려 100대가 넘게 팔렸죠. 이 1억 패밀리는 지난달 총 287대가 팔리면서 전년 동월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즉 아이오닉 5처럼 제너럴한 전기차도 인기가 많지만 럭셔리 수입 전기차의 성장세도 아주 빠른 것이죠. 그럼 여기서 BMW의 신형 전기차인 i4에 주목할 필요가 생깁니다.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제너럴한 전기차보단 확실히 비싸지만 초럭셔리 전기차보단 살짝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포지션은 사전 계약이 무려 4,000대를 돌파했다는 소식에 그 괜찮은 가치가 증명되었습니다. BMW i4의 존재는 컨셉트카 iVision 다이나믹스에서부터 알려졌습니다. 한국인인 임승모 씨가 디자인을 주도했다고 하죠. 이 i4는 간단히 말해 신형 BMW 4 시리즈 그란 쿠페 형제 전기차입니다. BMW는 전용 전기차 플랫폼을 미는 여러 브랜드와 달리 내연기관과의 혼류 생산을 주무기로 삼고 있어 공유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사실 이렇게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공유하는 게 무리한 전기차 디자인보다 낫다는 생각도 드네요. 처음 신형 4 시리즈 쿠페가 공개됐을 때 이 kidney 그릴에 전 세계가 뉴트리아 공포증에 빠졌는데 BMW는 이게 맞다며 우린 틀리지 않았다를 시전했죠. 그렇게 뇌이징이 슬슬 되던 차에 i4가 딱 나오니 뭐 디자인이 이젠 익숙하네요. BMW의 첫 번째 특징, 차별화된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4 시리즈 그란 쿠페와 크게 다른 부분이 없지만 i4만의 범퍼와 그릴을 탑재했고 곳곳에 블루 악센트 디테일을 넣어 친환경차의 이미지를 가져갑니다. 과거 BMW i8도 생각나네요.
물론 고성능 trim i4 M50은 더욱 강렬한 전용 범퍼와 휠 등을 탑재해 차별화를 만듭니다. 전면부엔 먼저 말씀드린 세로형 kidney 그릴과 점박이 그래픽이 들어갔습니다. 색도 더 어둡고 그래서 그런지 일반 4 시리즈보다는 덜 요란하네요. 범퍼 디자인은 일반 4 시리즈와 완전히 달라졌으며 평면적이고 심플해 형제차인 iX와도 잘 어울립니다. 고성능 버전 M50은 내연기관과 굉장히 흡사한 타입을 가졌네요. 측면부에선 그란 쿠페의 멋인 fastback roof가 눈에 띄며 지난 F바디보다 차체가 커져 비율이 더욱 좋습니다. BMW가 최근 굵은 캐릭터 라인을 빼고 보다 볼륨감에 집중하는데 마치 muscle car를 보는 듯한 포스가 물씬 풍깁니다. 사이드 스커트 쪽 garnish는 파란색으로 칠해져 전기차의 감성을 살렸습니다. 휠은 eDrive 40 기준 18인치 aerodynamic 휠이 기본 적용됩니다. 후면부 역시 그란 쿠페와 흡사하고 날카로운 tail lamp의 멋도 여전합니다. 여기서도 전용 범퍼가 장착됐으며 내연기관에서 머플러가 있을 부분에 블루 악센트 디테일이 배치됐습니다. 개인적으론 이런 내연기관 향수병 치료를 위한 요소들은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두 번째, 변화한 실내입니다. BMW의 최신 인테리어 디자인이 입혀졌으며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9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BMW의 최신 curved 디스플레이가 눈에 띕니다. BMW의 최신 시스템 iDrive 8이 탑재되었죠. 일반형 그란 쿠페와 완전히 차별화된 부분입니다. 센터 콘솔과 기어 레버에도 블루 악센트가 적용됐고 도어 trim에도 blue stitch가 보이는데 이 차는 전기차다 라고 계속 말해주는 것만 같습니다. 세 번째, 사이즈입니다. 전장 4783mm, 전폭 1852mm, 휠베이스 2856mm로 일반 그란 쿠페와 동일합니다만 전고가 1448mm로 기존보다 6mm가 높습니다. 공차 중량은 2050kg으로 그란 쿠페보다 355kg 더 무거워졌죠. 변화한 전고와 무게 모두 배터리 탑재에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네 번째, 제원입니다. 아무래도 전기차이다 보니 주행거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일 텐데요. 후륜 구동인 eDrive 40 기준 최대 429km 주행이 가능하며 최대 335마력 43.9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괜찮죠? 고성능 버전인 i4 M50의 경우 378km 주행이 가능하며 무려 544마력 81.1kgm의 토크를 발휘, 제로백은 3.9초 만에 돌파합니다. 마지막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현재 북미에선 i4 eDrive 40 기준 6,500에서 8천만 원 선, 고성능 i4 M50이 7,700에서 9,900만 원 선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국내에 들어올 땐 이보다 10% 이상 비싸지리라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가격 포지션이 매력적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애매해 보이기도 하죠.
보조금 100%는 어려운 구간이겠습니다. 국내 출시는 올해 상반기가 예정되었습니다. 3월에서 4월경을 점치는 분들이 많네요. 지금까지 BMW i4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